안녕하세요, 장현수입니다. 오랜만에 들른 반도카메라 충무로점인데요. 제가 여기 온 이유를 알려드리기 전에 성우님 잠깐 초대해서 반도카메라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1999년 설립 이후 반도카메라는 25년 넘게 한국 사진과 영상 시장의 중심에서 신뢰받는 이름으로 자리해왔습니다. 반도카메라는 단순히 카메라를 판매하는 곳이 아닙니다. 라이카와 캐논, 아리, broncolor, 블랙매직 디자인, 그리고 13년 넘게 함께한 핫셀블라드까지 세계적인 브랜드들이 선택한 파트너입니다. 반도카메라는 정품 보증과 안정적인 AS, 깊은 전문성으로 브랜드의 가치를 지켜왔습니다. 충무로에서는 전통을, 강남에서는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며 사진과 영상의 여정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반도카메라는 당신의 한 컷과 한 장면을 더 빛나게 합니다.
아, 목소리가 좋네요. 예, 감사하고요. 제가 여기 온 이유는 바로 이걸 받으러 왔습니다. 이게 무엇일까요? 네, X2D2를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보이시나요? 완전 지금 새 건데 제가 한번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떼는 건데 오픈이라고 이렇게 돼 보이시죠? 여기 네, 요건데 뜯을까요? 말까요? 뜯을까요? 말까요? 뜯겠습니다. 오, 오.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어가네요. 보시면 이렇게 열리고요. 이렇게 열리는데, 우와, 이렇게 보여드려야겠네요. 보이시나요? 와우, 보이시죠? 이렇게. 원래는 조명을 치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은 조명을 치지 않았습니다. 이걸 조심스럽게 이거 어떻게 빼지? 보이시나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제가 이거 이렇게 내가 이걸 해도 되나 모르겠다. 이렇게 살짝. 어우씨. 오. <laughs> 잠시만요. 이걸 지금 초점을 다시 한번 잡고 갈까요? 너무 패키징이 잘 돼 있어요. 너무 잘 돼 있어. 패키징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제가 오케이 뜯어볼게요. 이렇게. 와, 멋있다. 자, 여기도 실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짠. X2D 보이시죠? 와, 이렇게 있고, 바디 컬러가 좀 다르네요. 컬러가 아주, 손에 좀 땀이 좀 달라졌어요. 오, 이렇게 비닐 벗기겠습니다. 비닐 어떻게 벗기지? 화살표가 여기 있죠? 이거를 이렇게 짠 하면 비닐을 벗겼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배터리인데 이거를 아시죠? 뿅 하면 뿅 하고 살짝 터치해주면 이게 열려요. 그리고 이제 배터리를 쓰려면 요거 조심스러워. 이렇게 뜨시면 배터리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한번 이렇게 딱 해주고요. 보이시나요? 이거는 이렇게 빼면 되는 거죠. 영롱합니다. 영롱해 아주. 요것도 필름인데 요거는 제가 안 뺄게요. 제게 아니라서 대여받은 거여가지고 떼지 않습니다. 다만 핫슈 쪽에 요거는 제가 짜라라 이번 모델에서 라이다 센서가 이렇게 여기 보이네요. 이게 있어가지고 그 뭐라고 해요? 이제 연속 초점을 맞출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라이다 센서가 있고, 그리고 이 틸트가 좀 더 좋아졌어요. 이게 전체로 이렇게 90도가 돼요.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이렇게 로우 앵글로 찍을 이 뷰파인더 때문에 화면이 가리지 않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래로도 이렇게 쓸 수 있게 좋아졌네요. 뭐 만듦새는 더할 나위 없습니다. 이런 질감 표현이 좀 고급지다고 해야 되나? 텍스처가 되게 좋네요. 자, 또 초점 한번 잡아볼게요. 얘를 누르고 하면 와우, 영롱합니다. 빨리 닫아야겠죠? 먼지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카메라 잠깐 여기 놔두고 이 안에 있는 구성물들을 볼 건데요. 뭐가 있냐면 이 안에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100%. 네, 닫습니다. 또 여기 열어볼게요. 얘는 뭐 있나? 고급지게 돼 있어요. 이 안에 그래서 스트랩, 그리고 케이블, 예, C타입 케이블. 그리고 이게 뭐야, 이게. 예, 충전. 이렇게 쓰는 거죠. 충전하겠습니다. 이거는 네, 쓸 일이 없으니까 얘를 다시 넣습니다.
아, 나 이제 옷 그만 사야지 하면서도 만났던 여자친구 이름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나는 생각하는 주의라.
꼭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시명상 친구들이랑 이렇게 캠핑을 왔어요. 캠핑 왔는데 지금 되게 무서운 공간에서 아슬아슬하게 카메라를 이렇게 설치해 놓고 촬영하는 이유는 그것은 바로 이거 때문입니다. 이게 보이시려나요? 보이시나요? 이게 X2D2, 핫셀블라드 X2D2. 비행기가 여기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네요. 이씨요. 네, 아무튼 X2D2를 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언박싱 한 영상을 앞에 보셨을 텐데 요걸 가지고 친구들을 좀 촬영을 해주려고 하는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여기를 안 보고 있었, 렌즈를 안 보고, 이게 보이시나요? 보이시려나? 여기 핫셀블라드 미쳤죠? 완전 처음 켰거든요 지금. 그래가지고 날짜랑 언어를 선택을 해줘야 돼요. 아, 이게 보이시려나요? 이게 라이다 센서가 여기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기억하세요. 빨리 움직이는 피사체나 사람, 동물, 자동차 이런 것들이 인식이 빡빡빡빡빡 됩니다. 그래서 촬영하기 편하죠. 그럼 친구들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친구들이 찍은 이미지를 보면 풍부한 디테일이 살아있는데요. 핫셀블라드의 이미지는 카메라 내에서 HDR, HEIF와 Ultra HDR JPG 형식으로 촬영 처리할 수 있으며 sRGB보다 넓은 P3 색역을 지원합니다. X2D2의 초점 성능이 매우 좋아졌다라는 걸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라이다 센서를 폼 팩터에 포함시키면서 초점 성능이 되게 향상이 됐죠. AFC 연속 자동 초점도 된다, 이런 거 보여주는 것 같고, 이거 보니까 스크린이 정말 밝고 1400 니트의 OLED, 현실에 가까운 색을 표현한다라는 걸 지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건 5축 10스탑에 손떨림 보정이 있어서 이렇게 흔들어도 촬영에 문제 없다. 안에 1테라 SSD가 있기 때문에 나는 SD카드 안 들고 다닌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 이건 보니까 graphite gray matte 코팅이 아주 탁월한 내구성과 그리고 고급스러운 질감을 동시에 구현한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블랙 레터링 표현도 지금 이렇게 강조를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5D 조이스틱 및 사용자 지정 버튼이 이렇게 생겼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은데, 이건 조금 이 표현이 조금 아쉽네요. 네, 카메라를 반납하기 전에 아쉬운 마음에 카메라를 들고 을지로와 명동 일대를 걸으면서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찍은 사진들은 기본적인 밝기 조정만 한 이미지들이고요. 중간중간 크롭된 사진들도 있습니다. 1억이 넘는 화소의 이미지이기 때문에 크롭을 해서 사용해도 전혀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X2D2를 짧은 기간 사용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건 이 카메라가 보여주는 이미지 퀄리티였습니다. 풍부한 디테일과 자연스러운 색감 덕분에 결과물 자체가 다른 카메라에 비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한 단계 다른 느낌을 줍니다. 제가 바라보는 장면의 습도, 분위기, 온도, 조도, 모멘텀, 죄송합니다. 어찌됐든 한 단계 다른 느낌을 주는 건 확실합니다. 외형적으로도 그립감이 좋아지고 버튼 배열이 직관적으로 바뀌어 조작이 편리해졌습니다. 우측 조이스틱은 메뉴 이동과 초점 위치를 빠르게 조정할 수 있어서 촬영 흐름을 끊지 않고 매끄럽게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지금 디자인을 보여주는 영상이 많이 나오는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디자인은 더욱 세련되고 단단해져 촬영할 때 주는 안정감도 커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라이다 센서 덕분에 초점 성능이 눈에 띄게 향상되어 인물이나 움직임이 많은 장면에서도 빠르고 정확하게 대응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실제로 가장 편리하게 느낀 부분은 다른 부분도 다 좋았지만 개선된 틸트 액정입니다. 로우 앵글이나 하이 앵글 촬영 시 화면을 자유롭게 확인할 수 있고 다양한 구도에서 촬영이 훨씬 편리해졌습니다. X2D2 촬영 내내 믿음직스럽고 결과물을 확인할 때마다 만족스러운 경험을 줄 수 있는 카메라였습니다. 가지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